애송이 선원들, 배 타면 선체로 가. 연료가 거기 있을 거야.
좋아. 어서 가자. 자, 가보자. 연료가 어디 안에 있겠지. 어? 보라색 키, 오케이. 아, 이거 어렵다던데. 할 수 있을까? 같이 하라던데. 파란 열쇠, 파란 열쇠. 피기 나올 시간이 다 됐어. 열쇠 없냐? 열쇠, 열쇠. 초록키. Oh my god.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와, 소화기? 야, 소화기를 왜 들고 있어? 보라색, 보라색. 으아! 먹어야 돼. 으아! 먹어야 돼. 오, 오! 여기다. 아래층도 있다. 어디로 가야 되지? 스패너였나? 뭐였지 방금? 못 봤어. Oh my, 이거 누구야? 우와! Oh my god. 우와! 오! 안 돼. 안 돼. 오오오오오! 어, 윌로우. 해냈구나. 오케이. 아마 총이 있겠지? 저 안에? 다 쏴. 총알도 봤어. 어? 드라이버다? 아래층이긴 한데. 저기 또 있다. 감염자가. Oh my. 으아! 튀어, 튀어, 튀어. 잠깐만. 여기다. 우와! 가야돼. 스패너. 못 먹었다. Oh my. 먹어야 된다. 먹어야 돼.
3, 2, 1.
아래층 조사해보자. 아래층에 연료가 있다고 했잖아. 이거 처음 와보는데? 드라이버. 이게 뭘까? 이걸 이으면? 야, 일단 빨리 가자. 어떻게든. 오케이. 오! 됐어. 두 개. 좋아. 또 있다. 아직 덜 했냐? 오오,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오오, 계속된다. 엥? 다 했는데? 아, 이거 아니고. 물 빠졌어. 초록키 있다. 스패너가 필요해. 스패너가 어딨지? 모르는데. 빨간 키 있다. 아래층으로 아마 내려가야. Oh my god. 라디오 옆에 감염자가? 여기다. 오케이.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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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두 명 깨어났어. 야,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야? 아, 안 돼. 여기서 죽을 순 없어. 안 돼, 안 돼. 저기 뭔가 있다. 오, 와, 왜 저기서 쉬고 있어? 야, 와, 잠깐만. 여기 이거 뭐야 다. 드라이버 어디 갔지? 얜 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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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최악인데. 됐다. 올라가자.
감염자다. 여기가 조종실인가봐. 잠깐만, 아이템은 나가볼까? 밖에 있나? 왜 이렇게 조용하지? Oh my god. 이게 뭐지? 뭔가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잠깐만, 녹색, 빨간색, 노란색, 녹색. 저게 그거 아니야? 제일 위층이다. 노란 열쇠! 여기다! Oh my god. 이미 늦었어. 아, 안돼. 찾았는데. 아, 빨리 가자. 시간 없다. 일단 파란 키부터. 이 끝에 있겠지? 여기, 여기. 어, 있다, 있다, 있다. 오케이. 아직 픽이 안 나왔어. 일단 이거부터 열고. 여기냐? 여기냐? 오케이. 아이템 없다, 없다, 없다. 내려가. 여기는? 어? 주황키다. 여기, 여기. 스패너 필요 없어. 아래층에 가볼까? 혹시 여기 아이템 있을 수도? 어, 있다, 있다, 있다. 오케이. 얘 근데 어디 갔지?
뭐지?
소리가 나는데 안 보여. 오오오오오오. 뭐야? 오, 안돼, 안돼. 나가야 돼. 밖에 드라이버 있다고. 빨리 빨리 빨리. 와, 살려줘. 아, 으아, 아, 살려줘. 빨리 빨리. 튀어라. 튀어, 튀어, 튀어. 와, 어, 여기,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이쪽이다. 와, 뭐야. 여기다, 여기다. 야, 드라이버, 드라이버, 드라이버. 어? 먹었다. 오케이, 내려가자. 물 빼러 가야 돼. 와우, 와. 닫아. 어? 닫았는데? 뭐야 이거? 야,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야, 도저히 안 되겠다. 분신술. 아, 다행이다. 하나, 됐지? 둘, 셋, 넷. 됐다. 물 빠졌어. 내려가자. 아래쪽에 아이템 있겠지. 초록키 있다. 빨간 키는 여기 없나? 그래, 여기 있을 리가 없지. 바로 문이 저기 있는데. 우와! 우와! 올라가야 돼. 빨리 빨리 빨리. 우와! 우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우와 우와 와 와. 어. 우와. 이쪽인가? 아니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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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튀어. 튀어 튀어 튀어. 됐냐? 빨리 빨리 빨리. 스패너. 스패너 갖고 와야 돼.
여기 안에 아이템 없지? 없지? 야. 우와! 도저히 안되겠다. 으아! 으아! 살려줘. 분신술. 내려가자. 잠깐만. 스패너, 스패너. 그래. 와, 정신 나갈 듯. 됐다, 됐다. 됐지? 오케이. 이제 올라갈 수 있다. 야, 여기 위에 빨간 열쇠가 있어야 될 텐데. 총 있다. 빨간 열쇠 여기 있다. 좋아. 다시 내려가야 돼. 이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걸 봐야 되는데. 노란색, 초록색, 빨간색, 노란색. 오케이. 으아! 내려가, 내려가. 노란색, 초록색, 빨간색, 노란색. 밖으로 나와버렸어. 모르고. 으아! 야! 가라! 오케이, 됐다. 와. 잠깐만. 내려가야 되는데. 여기냐? 아. 와. 죽을 뻔했다. 저기다, 저기다. 이제 뭐하지? 잠깐만, 이거 눌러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이었나? 모르겠어. 일단은 드라이버를 가져와 보자. 틀렸나? 오, 소리가 나니까 불안하다. 근데 드라이버가 어딨지? 내가 갖고 왔었나? 기억이 안 나. 드라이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이런 바보. 오케이. 야, 그럼 끝이야? 아니지. 그래, 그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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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다시 올라가야 된다. 일단 드라이버로 여기 하고, 이제 흰 열쇠만? 그럼 나갈 수 있나? 올라가서 한 번 더 보자. 색깔을. 와, 노란색, 초록색, 빨간색. 야, 노란색 키. 분신. 우와, 너무하네 진짜. 와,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어, 여기 있다. 아까 못 봤어. 잠깐만. 와, 불안해. 달리기도 없는데 아직. 분신도 없고. 기다려봐, 기다려봐. 일단 올라가자. 와, 위층으로.
잠깐만, 잠깐만. 이 뒤에 있나? 어딨지? 으아, 으아, 으아. 저기다. 분신. 우와, 됐다. 흰키. 우와. 이제 탈출할 수 있겠지. 노랑, 초록이랑 빨강. 오케이. 탈출인가요? 탈출인가요? 제발. 탈출하자. 가자. 어? 빨강, 노랑, 초록, 빨강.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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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노랑. 우와! 탈출이다. 남은 연료는 고작 이게 전부야? 거의 없는 것 같은데? 우리가 바다를 건너기엔 충분할 거야. 네 입만 다물게 해준다면 난 뭐든 찬성이야.
아이, 뭐지요?
윌로우! 뒤를 봐! 이런 젠장. 좋아. 환상적이군. 이제 난 너와 함께 여기 갇혔어. 그럴 리 없어. 우린 반드시 열게 될 거야. 여긴 단지 연료통뿐인데 뭘 어쩌자는 거지? 우린 갇혔으니 서로 알아가는 법을 배우는 게 좋을 것 같군. 더러운 경찰보다는 하수구의 악어가 낫겠어. 그건 내 직업이었고 난 단지 명령을 따랐을 뿐이다, 윌로우. 마찬가지로 나도 내 가족을 보호하고 있었을 뿐이지. 우리가 수색했을 때 네 방엔 아무도 없었어. 너희 경찰들이 이미 다 쫓아버렸으니까. 부모님을 보지 못한 게 10년이 넘었다. 이제 말해봐. 그들은 어디에 있지? 그건 나도 알 수 없어. 내겐 기록이 없어. 하긴 넌 단지 거대한 기계에 있는 작은 부속품일 뿐이니까 그게 네가 알 수 있는 전부일 거야. 내 친구를 빼앗아간 건 너도 마찬가지다. 넌 천사가 아니야, 윌로우. 이런 세상에선 천사가 될 수 없어. 우린 서로를 돕기 위해 협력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결국 우린 서로에게 더 많은 상처를 입게 될 거야. 난 널 돕고 싶다, 윌로우. 너도 날 위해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어. 우리를 위해 말이야. 그런 게 다 무슨 소용이지?
어? 여기 있나 봐요.
뭐야? 어떻게 우리를 찾은 거지?
얼마나 걱정했다고. 감염된 사람은 아무도 발견되지 않았으니까 이 컨테이너에서 생존자의 열신호가 나올 때까지 배를 수색했어. 우리에겐 해야 될 일이 있고 만나야 될 친구도 있다고.
조지 저 녀석이 먼저 달려가 버리더니 너희 둘의 소리를 들었어.
이봐요. 난 도움을 주려고 했던 것 뿐이에요. 그래, 뭐, 이번만큼은. 그 말 당장 취소해.
그런데 버지는 어디에 있지? 어?
무슨 일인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
무슨 일이야?
우린 도착했어.